네, 안녕하세요. 3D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책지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어디 있을 것 같습니까? 네, 뭔가 봐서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, 네, 어디냐? 네, 바로 요건. 네, 일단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 만들어봤는데 어디냐, 요것이. 네, 아직 없습니다. 이건 아직까지 테스트하는 거여서. 네, 요 놈은 병원이란 놈입니다. 네, 요 병원을 한번 테스트로 만들어봤는데요. 어떻게 생겼는지 내려서 보죠. 네, 일단 여기에 이 병원 전체적인 모습부터 봅시다. 네, 차도를 함부로 건너서. 네, 이렇게 병원 이름이, <laughs> 네, 원래 인하대병원이란 간판을 조금 써봤는데, 네, 하인이로 바꿨습니다. 인하 부분을 거꾸로 해서 하인대병원이라고. 네, 어떻게 생겼는지 알려드리죠. 자, 어떻게 생겼냐면 저쪽에 응급실이 하나 보이고요. 네, 저쪽에 그리고 구급차 차고지처럼 생긴 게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구급차 차고지처럼 생긴 게 하나 있고, 네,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바로 들어올 수 있게 구급차가 이렇게 응급실도 이렇게 하나 만들어놨습니다. 네, 그리고 위에 저렇게 간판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어서 저 위에까지 닿을 수 있습니다. 네, 위에 보시면 이렇게 보도도 있고 보도블럭도 있고 이렇게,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주차장 만들 예정인 이렇게 장소도 있습니다. 하나. 네, 이렇게 건물이 있고요. 네, 한번 테스트로 만들어 본 겁니다. 아직까지는 네, 정확히 추가될 계획은 없고요. 조금 더 꾸미고 나중에 네, 저번에 아까 그 올렸었죠. <laughs> 네, 저번에 그 저번 아까 유니버스 노블 <laughs> 네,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응급실 있고요. 네, 응급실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. 당근 아직까지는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렇습니다. 네, 크기는 꽤 크네요. 네, 병원이어서 역시.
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네, 이렇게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올라가시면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나중에 주차장을 여기 이렇게 만들 계획이고요. 이쪽에 좀 주차 장소가 작은데 그래서 저기 주차 타워를 만든 겁니다. 주차 타워. 네, 주차장을 저렇게 주차 타워를 대용으로 써서 네, 주차 공간을 아낄 수 있죠. 네, 한번 다시 여기서 유턴해서 나가볼게요. 네, 조금 나가는 게 까다로운데요. 여기 들어오는 거랑, 왜냐면 여기 곡선 부분이 있어서 네, 숙련된 운전 스킬이 필요합니다.
네, 이렇게 천천히 나가면서, 네, 대형차는 못 들어옵니다. 여기에. 네, 제가 막아놓을 겁니다. <laughs> 네, 높이 제한 걸어놔가지고. 네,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. 어우. 네, 이렇게 됐는데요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쨌든 네, 한번 주차 타워도 한번 가보죠. 저기에 있는 걸 여기로 옮길 겁니다. 여기 근처로. 네, 이 버전은 잠깐 제가 지워놨고요. 네, 어쨌든 없습니다, 지금은. 네, 여러분 버전이 계속 있을 겁니다. 근데 <laughs> 어쨌든 전 들어가겠습니다. 병원 잘 구경하셨다면, 네, 잘 구경하셨고요. 네, 좋아요, 구독, 네, 평점, 네, 또 이 멘트를 날리네요. 네, 어쨌든 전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이만.